제발 이런 질문 넣지 마 이제. 나 이거 보는 순간 짜증나. 근데 제가 이제 중요한 건 합격률은 중요하지 않아요. 합격률이 높다 해서 내가 합격하는 게 아니거든. 그리고 합격률이 낮다고 해서 내가 합격 안 하는 것도 아니에요. 그래서 최종 합격을 빨리 하려면요, 저는 항상 제가 강조드린 게 이제
안녕하세요, 교수님.
반갑습니다.
오늘도 엔지니어랩 댓글을 모아 모아서 교수님께서 직접 대답해드리는 보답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. 자, 그럼 오늘 새로운 공간 확장 이전한 엔지니어랩 종로에서 진행을 하게 됐는데 어떠신가요, 교수님?
새로 이사 온 우리 종로하고 어, 인테리어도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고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신촌학원보다 그 아주 넓어져 가지고 좋은 느낌이 팍팍 온다 할까? 그리고 제가 지금 여기 와서 이제 겨울방학 특강 일주일을 했는데 강의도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.
합격의 기운이 팍팍 느껴지는군요.
그쵸? 팍팍.
자, 그럼 첫 번째 댓글입니다. 요즘 공부하는 방법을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. 습관처럼 전기 공부를 다시 하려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? 공부 습관 다시 돌아올 수 있나요? 라고 질문을 적어주셨는데 공부를 습관처럼 하는 게 좋은 방법일까요?
좀 질문이 거시기 합니다. 어, 습관처럼 공부하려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? 습관을 들이면 되죠. 그쵸?
그렇죠.
질문이 좀 애매해서 어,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자기 자신하고 어떤 약속을 정해놓고 그거를 싫더라도 꾸준히 해가는 게 더 중요하지 않냐. 자, 내 삶의 일 순위, 이 순위, 삼 순위, 사 순위, 오 순위가 있을 거예요. 그러면은 내 삶의 가장 일 순위에 시간 투자 가장 많이 해야 돼, 안 해야 돼요? 근데 우리 자격증을 따고 싶어하는 우리 학생들을 봐보면은, 자, 일 순위는 자격증 따, 취득하는 거야, 취득. 일 순위부터 이렇게 시간 투자 돼야 되는데 이렇게 하고 있어요, 이렇게. 역순으로. 이 사람들은 제어공학의 역 라플라스 잘할 거야. 그래서 이제 우리 질문하신 분도 일단 본인하고 약속을 하세요. 두 번째, 그 약속을 추구, 아무튼 무조건 지켜야 돼. 날마다. 토요일이든 일요일이든. 그렇게 해서 이제 어느 정도 이게 좀 진행이 되잖아요. 공부가 재밌어져요. 공부가 재밌다라는 걸 빨리 느끼셔야 돼. 근데 느끼지 못하니까 자꾸 하기 싫고. 그럼 재미를 빨리 느끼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시간 투자해라. 다시는 이 공부 안 한다는 생각으로.
일단 엉덩이 힘을 기르는 것부터가 루틴에 어느 정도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.
그쵸. 제일 중요하죠. 공부가 되든 안 되든 간에 오늘 한 문제도 못 풀었어. 그래도 그 공부하는 공간에서 나랑 약속하면서 앉아있는 연습부터 다시 시작하면 또 좋은 결과들이 나오지 않을까.
그 재미가 결국에 아는 게 많아야 재밌거든요.
그쵸.
게임도 처음에 재미가 없다가 제가 어느 정도 레벨업 돼서 이 게임을 많이 알면 그때부터 재밌어서 막 하잖아요.
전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전기도 처음 할 때는요, 왜 어렵냐? 생소하니까 그래요. 그래도 버티고 참고 해서 알아가는 재미를 빨리 느껴줘야 된다. 그러면 다음부터는 공부하는 재미가 있어요. 어, 내가 할 때마다 풀려. 어, 그럼 또 하고 싶고 또 하고 싶고 이렇게 되는데, 아, 습관을 들이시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
자, 그러면은 또 바로 두 번째 댓글로 이어서 가보겠습니다. 전기기사 시험 합격률은 오 퍼센트가 정상이라고 생각합니다. 인데요. 제가 약간 변형해서 여쭤보면 내년 이천이십오 년 전기기사 합격률, 이건 뭐 신도 모른다고 하지만 예측을 좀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?
제가 내년 거를 어떻게 <laughs> 예상하겠어요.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연도별로 보면요, 좀 비슷한 그런 어, 추세를 보이니까 올해 합격률을 참고하시면 내년 것이 또 보이지 않을까. 근데 제가 이제 중요한 건 합격률은 중요하지 않아요. 합격률이 높다 해서 내가 합격하는 게 아니거든. 그리고 합격률이 낮다고 해서 내가 합격 안 하는 것도 아니에요. 결론은 뭐냐면은 내가 열심히 해야 돼, 열심히. 그래서 최종 합격을 빨리 하려면요, 저는 항상 제가 강조드린 게 이제 다음 질문하고도 또 연관이 될 수가 있는데, 필기를 좀 제대로 해달라, 제발. 필기를 제대로 하면 필기도 합격을 빨리 하겠지만 실기에서도 훨씬 빨리 합격할 수 있는 기본기가 다져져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내가 동차에 합격하고 최종 합격을 내가 빨리 하고 싶다, 막 필기 문답하고 하지 말고 제발 기본기에 충실해서 시간 투자해서 이번 겨울에 잘 준비를 해서 합격률이 높든 낮든 그 안에 내가 들어가면 된다. 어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자, 이제 어느덧 마지막 댓글입니다. 기술사 아니면 왈가왈부하지 마라. 어차피 기출만 보면 충분하다 라고 말씀하셨는데요. 근데 이 마지막 댓글은 촬영 전에 <laughs> 교수님하고 잠깐 이야기를 했지만 교수님이 또 이 댓글이 또 올라왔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, 근데 그만큼 이거는 늘 올라오는 댓글이고 이, 이 시험에서 항상 수험생들 사이에서 논란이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.
제발 이런 질문 넣지 마 이제. 나 이거 보는 순간 짜증나. 필기 합격을 위해서 기본기에 충실하든 기출문제만 달달 외우고 가든 아무튼 시간이 문제지 언젠가는 합격은 할 겁니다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게, 이 질문이 왜 나올까 자꾸 학생들 사이에서. 그건 뭐냐면은 빨리 따고 싶은 생각이지 않을까. 어, 이론까지 막 공부하면서 시간 투자하고 돈 투자하는 것보다 나는 최대한 빨리 따서 공기업 시험 볼 때, 한전 시험 볼 때 가산점도 빨리 받아야 되고, 그래서 나는 빨리 그냥 이렇게 낼름하고 싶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 봐보면은 좀 빨리 따고 싶은 생각에서 그런 이야기를 하지만, 자격증 땄어. 공기업 자격 조건 가산점 맞췄어. 시험 봐야 되죠. 근데 답만 외웠네. 문제 못 풀어. 그럼 또 다시 어쩌 해야 돼요? 이론 공부를 또 해야 돼요. 그럼 결과적으로는 그 사람도 기출 보고 자격 땄지만 결론은 또 어디로 오는 거야? 기본기로 온다니까, 기본기로. 그럼 결론은 걸리는 시간은 비슷할 수도 있고 더 걸려버릴 수도 있어, 사실은. 앞으로 이런 질문들은 이제 다시는 하지 마세요. 끝내 이제. 근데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해요. 우리가 자격증을 따는 이유가 물론 취업을 할 거야. 그리고 전기 쪽으로 취업을 했어. 근데 전기를 내가 몰라. 이건 정말 창피한 일이에요. 엔지니어가 아니야. 뭘 알아야지. 그래서 일하다가 예를 들어서 문제가 생기면 해결할 수 있는 능력도 갖춰야 되고, 쪽팔리잖아요. 윗사람한테 보고도 해야 돼. 뭘 알아야 보고를 하지. 결론은 그거예요. 내가 전문가가 돼가는 느낌. 그래서 내가 진짜 회사에서 필요한 기술자 이런 걸 하려면 공부해야 되지 않냐 이 말이요.
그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보답일 것 같아요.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구독자분들께 뭐 마지막 연말 인사 한번 해주시죠.
제가 이거 진짜 이 보답 찍을 때마다 저 그냥 막 와서 성의 없이 하진 않고 어떤 이야기를 학생들한테 해줄까를 고민을 많이 하긴 하는데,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있어요.
아, 아니죠.
조급해서 될 일이 없다. 성실해서 안 될 일이 없다. 매사에 정성을 다해라. 이게 제 항상 모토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금 그런 마음을 가지고 차분히 준비를 하시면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, 올해 보내시느라고 대단히 수고하셨고, 내년에는 우리 구독자분들 좋은 일만, 행복한 일만, 웃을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제가 빌어마지 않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